안녕하세요, 콩킹입니다. 오늘은 해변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요. 여기는 이제 카론 비치예요. 카론 비치. 푸켓에 이제 해변들이 많은데 푸켓 해변은 어디가 좋냐고 자기 어디가 어딘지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굳이 추천을 하자면은 그냥 카론 비치? 여기 카론 비치예요. 그리고 카론 비치 바로 옆에가 카타 비치예요. 두 군데 다 가셔도 돼요. 그리고 또 뭐 따로 하나 추가한다면은 뭐 나이한 비치, 나이한 비치 저쪽 뒤에 라와이 비치로 해가지고 뒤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는 게 있어요. 나이한 비치는 약간 경포대하고 비슷해요. 호수도 있고 이제 바다도 있고 이런. 나이한 비치는 약간 더 유럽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비치죠. 그리고 나이한 비치 그 해변길을 따라가면은 해변길이 기가 막히거든요. 거기 이제 비밀 해변, 지금은 비밀 해변 아니, 예전에는 비밀 해변이었어요. 거기가 산호 해변이거든요. 그래서 섬투어를 안 가고도 그 스노클링 할 수 있는 해변이 있어요. 야누이 비치. 그래서 제가 이제 굳이 추천한다면 그 네 군데 좀 추천합니다. 푸켓에 오면. 물론 뭐 이쪽으로 쭉 보면 빠통비치도 있고, 빠통비치는 이제 번화가 있는 해변이죠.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여기처럼 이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빠통비치. 그리고 그 위에 뭐 카린 비치, 그리고 카말라 비치, 뭐 수린 비치, 빵타오 비치 쭉 있잖아요. 뭐 다 좋겠지만은 이제 뭐 해수욕 같은 거 즐기고 이렇게 좀 여유를 즐길 만한 데는 이제 카론 비치, 카타 비치, 나이한 비치 정도라고 저는 뭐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여유를 좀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돼요. 분위기 쭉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유럽인들 엄청 많고 이제 아시아인들은 많이 없어요. <laughs> 이런 해변은 러시아인들이 지금 많아요. 뭐 정치적인 얘기는 이제 유튜브에서는 잘 안 하니까 저도. 네. 러시아인들이 엄청 많고 거의 뭐 99% 다 유럽인들이에요. 유럽인들. 동유럽, 서유럽. 아시아인들은 거의 안 보이네요. 뭐 이런 분위기 좋아하잖아요, 원래 유럽인들. 좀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이런데. 그리고 해변 분위기 쭉 보여드리고, 제가 그냥 뭐 말 많이 하는 것보다 푸켓 와가지고 뭐 한 하루 종일 좀 그렇고요. 한 반나절? 반나절 정도 보내긴 좋아요. 이왕 놀러 왔으니까. 근데 한국 분들 오시면 또 일정이 빡빡하잖아요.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런 것도 좋지만 여기 근데 와가지고 그냥 한 반나절 정도? 한 3, 4시간 정도 시간 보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굳이 뭐 섬투어 같은 거 갈 필요 없이. 섬투어가 뭐 좀 다이나믹하고 뭐 스노클링도 있고 좋긴 한데, 일정이 그렇게 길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섬투어보다는 이런 데가 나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다른 사람도 어떻게 노는지 좀 보면은 아, 이런 분위기구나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쨌든 오늘 카론 비치였습니다. 네, 나머지는 이제 뒤에 제가 영상을 붙일게요. 돌려가지고. 저기 이제 보이는 섬 보이세요? 저기 앞에가 이제 까타비치, 까타비치. 아, 여기서 잠깐 차 타고 5분? 차 타고 5분 10분이면 이제 바로 까타비치, 까타비치. 여기가 카론 비치. 이 카론 비치가 이제 푸켓에서는 제일 큰 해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큰 해변. 엄청 길죠? 보세요. 해안선이. 해변이 엄청 길죠? 여기서부터 엄청 길어요. 푸켓에서는 제일 큰 해변이에요. 이게 널찍널찍한 해변 좋아하시면 여기 오시면 좋고, 약간 더 좀 이렇게 아기자기한 해변 좋아하시면 이제 카타비치 가시면 되고. 저도 여기 보드를 갖고 왔는데 오늘 파도가 생각보다는 없어요. 예. 못 타요 오늘은. 이것도 너무 짧아가지고 이런 거 <laughs> 짧게 한번 타볼 만하네. 여기가 파도가 좋을 때는 엄청 좋거든요. 진짜 서핑하기 진짜 그렇게 기가 막힌데, 일반적으로 이제 서핑은 까타비치 가면 서핑 이제 뭐 하프보드라든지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타비치 가면 확실합니다. 카타비치 가면은 거의 파도가 항상 있으니까 여기는. 오, 파도. 아이고. 오.